집중호우가 발생하는 7월과 8월, 올해도 어김없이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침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서초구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집중호우 대비 현장 모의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현재 가상태풍 제11호 노을이 남부지방에서 서울로 북상함에 따라 호우경보가 발령돼 서초구청 5층 대회의실에서 상황판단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강남역과 사당역, 방배역 일대의 침수가 우려되는 상황이고 직원들에게도 비상근무 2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상황판단회의 결과 비상근무를 3단계로 격상해 전 직원 비상근무 발령, 현장 지휘소 설치 결정, 인명피해 상황 파악 그리고 긴급 복구 대책 마련, 군부대, 경찰, 소방서, 민간 건설사의 협력 요청을 결정했습니다. 가상태풍 제11호 노을의 영향으로 시간당 70mm의 집중호우가 내리는 가운데 반포종합운동장에 설치된 서초구 재난대책 현장 지휘소에서 행동 시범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집중호우 시에는 빗물이 쉽게 빠질 수 있도록 집 앞과 도로에 설치해둔 빗물받이 덮개를 제거합니다. 빗물이 하수도로 배출되지 않고 도로와 주택으로 유입될 경우에 수방기동 순찰반, 민방위대원, 지역 군부대 등과 협조해 빗물 유입 방지를 위한 마대 쌓기를 실시합니다. 저지대와 반지하주택 거주자들은 빗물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된 차수판을 미리 점검해야 집중호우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사이 호우가 내리면 순간적으로 대응하기 곤란하니 주무시기 전에 미리 차수판을 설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폭우로 인해 빗물이 들어왔을 경우 각 가정마다 지정돼 있는 공무원 돌봄 서비스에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하시고 인근 동주민센터에 보관돼 있는 양수기를 가져와 빗물을 퍼내야 합니다. 침수 피해 이후 도로가 파손되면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속히 신고와 응급복구가 실시돼야 합니다. 현재 서초구 토목과에서 11개 반 62명의 응급복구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천변 등 지대가 낮아 침수 우려가 있는 차량은 사전에 이동시키고 침수돼 움직이지 못하는 차량은 보험회사와 연계해 견인 조치를 해야 합니다. 차량 침수 등 부상자 발생 시 119 구조대에 신고해 안전하게 인근 병원으로 호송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집중호우 대비 이재민 임시주거시설은 53개소 3만 4천 명을 수용할 수 있게 지정돼 있고 임시대피소는 가까운 동주민센터나 학교 등에 설치 운영됩니다. 침수 피해 이후 전염병 예방을 위해 서초구 보건소에서 살균 작업과 방역 작업을 실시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집중호우가 예상되는 가운데 지금까지의 훈련 상황을 잘 숙지하시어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